원청대표 수갑차게 만든 법원의 경고. 산안법 63조가 살인죄가 되는 순간 충격 속보. 협력업체 직원의 산업재해로 원청대표가 업무상과실치사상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단순한 산안법 위반이 아닌 형사처벌의 영역으로 넘어간 것입니다. 도급인의 의무 업무상과실치사상죄의 주의의무. 법원은 개정 산안법 제63조가 도급인에게 부과한 안전보건조치 의무가 바로 형법상 업무상과실치사상죄의 주의 의무를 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즉 원청 도급인이 자신의 사업장에서 협력업체 직원의 안전을 위해 필요한 조치를 다하지 않아 사고가 발생하면 이는 법적 주의의무 위반이 되고 사망이나 상해의 결과가 발생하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구체적인 책임 범위, 사업주 의무 그대로 적용. 도급인은 구체적으로 어떤 조치를 해야 할까요? 법원은 사업주가 해야 할 안전보건조치를 정한 산안법 제38조 안전조치와 제39조 보건조치가 도급인에게도 원칙적으로 적용된다고 못 박았습니다. 즉 기계설비 위험 예방, 작업 환경관리, 유해 물질 취급 조치 등 사업장 전반의 구조적, 환경적 안전에 대한 책임이 도급인에게 있다는 뜻입니다. 도급인 여러분, 더 이상 모르쇠로 일관할 수 없습니다. 개정 산안법은 도급인에게 직접적인 안전 책임과 함께 형사처벌이라는 칼날을 쥐어줬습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사업장 안전관리 시스템을 점검하고 협력업체 직원들의 안전까지 확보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다음 수갑은 당신 차례가 될 수 있습니다.